오늘은 여호수아 16장부터 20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약속의 땅을 분배받는 매우 중요한 과정을 상세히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땅을 나누는 행위를 넘어 각 지파의 운명과 이스라엘 전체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사건이었음을 기억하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각 지파에게 할당된 땅의 경계는 물론 도피성 규정까지 말씀을 통해 깊이 있는 통찰을 얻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여호수아 16장에서는 요셉 지파, 즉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제비 뽑기를 통해 땅을 분배받는 이야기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제비 뽑기를 통해 땅을 받았는데 그 경계가 매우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지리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각 지파의 역할과 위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리고에서 시작하여 베델을 지나 벳호론과 게셀에 이르기까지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의 중심부를 포함하는 전략적 요충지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에브라임 지파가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영토 확보의 실패를 넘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스라엘 역사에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17장에서는 므낫세 지파가 요단강 동쪽에서 이미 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서쪽에서도 추가로 땅을 분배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므낫세 지파는 이미 요단강 동쪽에서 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서쪽에서도 추가로 땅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그들의 욕심을 드러내는 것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더 넓은 땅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확장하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슬로브핫의 딸들이 상속권을 주장하여 므낫세 지파 내에서 땅을 분배받게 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당시 사회에서 여성의 권리를 인정받는 중요한 선례가 되었으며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어떻게 실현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땅이 좁다고 불평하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산지를 개척하여 땅을 넓힐 것을 권고합니다. 이는 단순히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실천해야 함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여호수아 18장과 19장에서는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한 나머지 지파들, 즉 베냐민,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지파를 위한 땅 분배가 실로에서 진행됩니다. 각 지파의 경계와 그들이 차지한 성읍들의 이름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의 땅 중에서 기업을 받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는 지파 간의 협력과 연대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하나님의 공정한 분배 방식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각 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위치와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각 지파의 역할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더욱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20장에서는 도피성 규정이 나옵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보호하기 위해 지정된 성읍입니다. 게데스, 세겜, 헤브론, 베셀, 라못, 골란이 도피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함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실수로 죄를 지은 자에게도 도피할 기회를 주어 생명을 보호하려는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피성 제도는 율법의 엄격함 속에서도 인간의 연약함을 고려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배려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처럼 여호수아 16장부터 20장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약속의 땅을 분배받고 정착하는 과정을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각 지파에게 주어진 땅의 의미와 도피성 규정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